안녕하세요. 우블리맘 현애입니다. 여러분, 제가 제 채널에서 정말 첫 번째 가전 협찬 리뷰를 하게 되었어요. <gasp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Relax, relax. 네, 좀 진정을 하고 본격적으로 얘기를 해드릴게요. 짜잔! 여러분, 바로 이 박스입니다. 보이시죠? 쿠쿠 무선 진공 청소기. 이걸 한번 뜯어볼게요. 짜잔. 이게요. 충전 거치대가 따로 있구나. 얘가 간단하네. 자, 그러면 인스레이팅이, 이거는 헤드인가 봐요. 아, 헤드네요. 되게 부드러운데? 이걸로 이렇게 다 흡입을 하나 원래? 으쌰! 네, 이게, 아, 여기가 조작 버튼이 여기 있네요. 이거는 그래서 네가 딸깍! 옳지. 여기도 딸깍 하면 1차적인 조립은, 근데 이건 뭐지? 청소기. 또? 아, 이거 틈새 충전 어댑터가 있습니다. 또 뭐가 이렇게 많아요. 그러네, 거치대, 거치대. 오케이, 오케이. 배터리입니다. 그리고 이거는 작은 브러쉬네. 작은 머리 헤드입니다. 푸시. 이게 뭐지? 교체요. 나중에 이걸로 교체해주면 되나봐요. 액세서리가 엄청 많다. 이거야말로 자동차 하기 좋겠다. 여기다가 장착해놓으라고. 짠. 오! 이걸 집 어디다가 둘까요?
여기 위에다가 배터리를 딱 블루투스 들어가고 있어요. 충전 중입니다. 박스 하나 깠을 뿐인데 너무 힘드네요. 쿠쿠의 파워클론 청소기 사용한 지 한 3, 4일이 지났어요. 그래서 이제 이 정도 사용해 봤으면 후기를 한번 남겨봐도 싶겠다 해서 제가 카메라를 켰습니다. 그럼 그동안 제가 쿠쿠 파워클론 청소기를 사용을 하면서 느꼈던 좋았던 점 4가지랑 아쉬웠던 점 2가지 말씀드릴게요. 고고! 쿠쿠 파워클론 청소기 장점 첫 번째는 강력한 흡입력 그리고 적은 소음이에요. 여기에 사용되는 모터가 BLDC 모터로 흔히 말하는 서큘레이터에 들어가는 모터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작은 이물질이든 큰 이물질이든 우선 잘 빨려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이 흡입력이 23,000 파스칼의 힘을 갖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강력한 흡입력 그리고 적은 소음, 이게 가장 사용하면서 가장 좋았던 장점 첫 번째예요. 그리고 두 번째로 좋았던 점은 여기 보시면 오토가 있어요. 오토를 눌러볼게요. 이 오토 버튼을 누르게 되면 먼지가 많은 곳에서는 알아서 이 흡입력이 점점 세지고 먼지가 많지 않은 곳은 흡입력을 좀 이렇게 약하게 해서 스마트 먼지 센서 감지 기능으로 얘가 알아서 조절을 하는 거예요. 배터리의 보존력을 이제 높여줘가지고 청소를 효율적으로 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는 게 이 오토 버튼이어서 저는 이게 굉장히 마음에 들었어요. 그리고 세 번째로 좋았던 점은 제가 지금 여기 갖고 와 있진 않은데 6종 브러쉬 세트예요. 이건 정말, 이거는 제가 장착하고 있는 거는 침구 청소기 헤드거든요. 이것만 그래서 침실에 따로 놓고 사용하고 나머지 브러쉬들은 거치대에 같이 거치를 할 수가 있어서 우선 좋고, 그리고 주방에 깔려있는 카페트에서부터 틈새까지 다 깨끗하게 사용을 할 수 있는 정말 청소 생활 백서인 것 같아요. 정말 요것만 있으면 다 구석구석 먼지를 다 빨아들일 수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좋았던 점 네 번째는 바로 미세먼지를 차단해주는 5중 클린 필터링 시스템. 측면에 배기구가 있어서 보통 뒤로 그 바람이 빠져나오면 사용하는 사람한테 먼지를 다시 다 이렇게 먹이는 것 같은 기분이 들어서 안 좋을 수 있는데, 여기에도 이 필터가 있어가지고 미세먼지를 차단을 해줘서 사용하는 사람한테 그 먼지 바람 같은 게 가지 않도록 배려를 해 주셨더라고요. 그리고 또 사용자를 위해서 또 배려된 부분이 또 있어요. 바로 이 먼지통인데요. 이 먼지통을 비틀어서 쏟아서 버리는 게 아니라 여기를 눌러서 여기를 누르면 열리거든요. 그래서 먼지가 손에 닿지 않고 버릴 수 있게끔 만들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사용하는 사람을 생각해서 만들어진 게 너무 마음에 들었어요. 가성비라는 말이 정말 이 쿠쿠 파워클론 청소기에 어울리는 말인 것 같아요. 쿠쿠는 전국에 AS 센터도 엄청 많고 우리에게 친숙한 브랜드잖아요. 신뢰하고 저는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아쉬웠던 점 두 가지를 제가 처음에 얘기한다고 했었죠. 아쉬웠던 점 첫 번째는 예쁘고 고급스러운 디자인이에요. 그런데 저는 화이트도 좀 있었으면 <laughs> 화이트 컬러도 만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두 번째로 아쉬운 점은요, 무게감이에요. 장시간 청소를 하기에는 좀 힘든 면이 있을 것 같아요. 쿠쿠 파워클론 청소기 제가 처음 받았을 때 언박싱부터 시작을 해서 사용한 후에 장단점까지 제가 얘기를 해봤어요. 어떻게 저의 첫 번째 가전 리뷰 영상 마음에 드셨나요? 청소기를 고르실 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 좋으셨으면 좋아요, 구독 <laughs> 눌러주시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안녕.